안녕하십니까, 오토의세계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PVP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참가자님 오나비? 오나비 6008님. 네, 자, 잘 가지고 계십니다. 뭐야? 같이 가시려고요? 아, 감사해요. 따라오세요. 빨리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옙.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총총걸음으로 올라가시는구나. 자, 잠깐 쉬었다가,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떨어지셨어. 아깝습니다. 한 번도 안 하시나요? 자, 한 번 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벌레 마을의 차표님입니다. 벌레 마을의 차표님. 네. 뭐죠, 이건? 이 캐릭터는. 네. 방아 찢는 토끼소녀. 네. <laughs> 제가 그냥 이름 지었습니다. 방아 찢는 토끼소녀. 벌레 마을의 차표님. 네. 초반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 열심히 올라오고 계십니다. 자, 집중해서 올라가 주세요. 네. 처음에 너무 빨리 달리시면은 나중에 힘들어집니다. 천천히 올라가세요. 천천히. 저처럼. 네, 느긋하게 천천히. 자, 갑니다. 네, 저 이제 출발합니다. 올라갑니다. 자, 떨어지지만 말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아이고야, 떨어지셨어. 안타깝습니다. 네. 오, 저도 게이지가 달아가지고 떨어질 뻔. 이겼습니다. 네. 한 번 더? 안 하시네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게스트 B705445님. 네. 같이 가던가? 뭐야? 얼? 왜 떨어지셨지? 저기요, 거기서 떨어질 구간이 아닌데. 네, 한 번 더. 옳지. 당연히 한 번 더 가야죠. 자, 갑니다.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출발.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집중하셔서 올라가 주세요. 네. 자, 빨리 올라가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잘하시는 분은 아니신 것 같아. 네, 한 100계단 정도 차이가 나야 되는데 아직까지 100계단 정도 차이는 안 나고 있고. 네, 어휴, 비즈니스맨이 좀 버벅대고 있어요. 반대로. 네, 자, 출발했습니다. 자, 갑니다. 자, 고고고고. 어휴, 큰일 날 뻔 봤어요. <laughs> 자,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30계단, 30계단. 자, 한번 만나나요? 오케이, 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슉. 아이고야, 놀래서 떨어지셨나봐. <laughs> 한 번 더. 자, 다음 참가자님. 귀중한 별자리 5번님입니다. 네. 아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지금은? 네. 아이고, 두 칸 가시고 떨어지셨어, 그냥. 아, 한 번 더 안 가시나요? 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이겨드리죠, 크님. 네. 이겨드리죠님. 네. 복싱 선수. 옷 갈아입은 복싱 선수. 같이 가세요. 오케이. 아이고, 먼저 올라가셨어. 옷 갈아입은 복싱 선수네요. 네. 자, 열심히 혼자 처음에 초반 러쉬로 올라오고 계신데 결국은 올라가시다가 고통만 더해질 뿐입니다. 네, 천천히 올라가세요. 천천히. 저 지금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요. 더 천천히 올라가야 되나? <laughs> 좀 연구를 좀 해봐야겠네요. 더 천천히 올라가는 방법에 대해서. 자, 달립니다. 한 100계단 정도 차이 나는데요. 네. 떨어지시지만 않으시면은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자, 헛둘, 헛둘. 자, 비즈니스맨 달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한 80계단 정도로 좁혀졌습니다.
자, 이제 70계단. 자, 좀 하시는 고수님이시네요. 네, 아직까지 안 떨어지시고 잘 버티고 계세요. 네. 이겨주세요. 제발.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70계단 정도. 자, 좀 있으면, 아이고야! 1000계단을 못 넘기시고 떨어지셨어. 아, 조금만 더 버티셨으면 된다. 자, 한 번 더 가셔야죠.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네. 실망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다시 한번 대결해 보겠습니다. 네. 샤샤샤샤샤샤샤. 와, 순식간에 올라가셨어. 처음에 천천히, 천천히 가시려고 하시다가 그냥 확 올라가 버리셨네. 아이고. 자, 어쨌거나 비즈니스맨은 비즈니스맨의 페이스에 맞춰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초반은 천천히. 네. 더 빨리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천천히 올라갑니다. 네. 자, 아이고야. 좀 천천히 올라가시려고 하시다가 실수하셨나봐. 네. 300계단도 못 가고 떨어지셨습니다. 네. 한 번 더 가나요? 오케이, 한 번 더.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빨리 가실 필요가 없다니까. <laughs> 또 빨리 가셨어. 자, 좀 기다려주세요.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 거야? 응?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PVP 빨리 올라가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임이라고. PVP는. 어떻게든 천천히 올라가면서 상대방이 계단을 착각하게 만들어서 떨어지게 만드는 게 목적으로 설계된 게 PVP입니다. 네. 빨리 올라가실 필요가 없어요.
자, 달립니다. 네, 끼어드리조님. 네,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하네요. 저를 한번 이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자, 100계단 정도 차이 납니다. 아까보다 더 빨리 올라가셨어. 아. 자, 가고 있습니다. 이게 PVP가 천천히 가는 거에 대해서 약간 페널티를 주게 만들려면은 앞서간 사람의 계단수 비율에 따라서 게이지가 떨어지는 속도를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앞사람이 많이 올라가면 많이 올라갈수록 게이지가 더 빨리 떨어지는 거죠. 밑에 사람. 어쨌거나 그래서 역전을 상대방보다 한 칸이라도 높게 있으면은 게이지가 천천히 떨어지고 낮게 있으면은 네, 졌습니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얼로러블 버스 25님. 네. 자, 같이 가시나요? 카우보이. 네. 어이? 저보다 더 천천히 가셔. 자, 좀 쫓아오세요. 너무 천천히 가시는 것 같아. 아, 제가 더 천천히 올라가게 만들어야 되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울지 마시고. 아, 떨어진 줄 알았어. 아, 떨어졌어. <laughs> 한 번 더. 저 뭘 던지는 거죠? 모르겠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생존왕! 그지가 된 비즈니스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그지가 된 비즈니스맨. 크러쉬드 드래곤. 네. 91님, 91년생이신가봐요. 네. 자, 일단은 저보다 먼저 앞서서 올라가 버리셨습니다. 네. 자, 헛둘, 헛둘. 하지만 저도 좀 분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 안타깝습니다. 네. 떨어지시고 말았어요.
자, 지금 91년생이 아니네. 94 914902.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표독한 일주일 3님. 네. 표독한 일주일 1님하고 2님은 어디 계신 거죠? 네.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아니, 저렇게 닉네임 밑에다가 뒤에다가 번호 붙여서 하시는 분들은 굳이 저렇게 왜 번호를 붙이시는지 궁금하네요. 캐릭터를 여러 개를 운영을 하시는 건지. 네, 일단 표독한 일주일님, 네, 참가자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네, 빨간 후드티를 입은 복싱 선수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네, 어? 이분 좀 속도 조절 하시는 것 같아. 그렇게 빨리 안 올라가고 있어요. 네, 네. 그죠? 얼마 계단 차이 안 나죠? 60계단밖에 차이 안 납니다. 자, 곧 만나겠어요. 좀만 기다리세요. 자, 갑니다. 영차, 영차. 고고고. 자, 속도 조절, 속도 조절, 속도 조절. 자, 갑니다. 만납니다. 네, 발 보이나요? 발 보입니다. 보입니다. 어야! 아니, 뭐, 만나지도 못한, 거의 다 만났는데. 아깝습니다. 분노하고 계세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어? 뭐야? 민창현님! 또 만났습니다. 네. 이전 에피소드 보시면은 민창현님하고 대결했던 영상이 있는데 한번 찾아보십시오. 네. 어쨌거나 또 만났어요. 아, 저 메롱 하지 말라고 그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게임에 집중하시라고요. 네. 떨어집니다. 제발. 자, 속도 조절하고 계시죠? <laughs> 네. 저랑 몇 판 해보셔가지고 이제 아시는 것 같아. 자, 갑니다. 달려, 달려, 달려. 아, 메롱. 그만 메롱 하시고요. 어휴, 씨. 아, 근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비즈니스맨! 힘내! 아이! 어! 오! <laughs> 너무 여유 부렸다. 아, 참. 자, 가고 있습니다. 계단차가 좀 많이 나요. 지금 120개 정도 차이 나네요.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 네. 메롱 좀 그만하시고요. 자, 그거 봐요. 떨어졌잖아. 아유, 참, 진짜. 한 번 더. 당연히 한 번 더. 그렇죠. 예. 이분 약간 승부욕이 있으셔가지고 <laughs> 예. 지면은 무조건 재대결 요청하시는 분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갑니다. 고고! 자, 또 메롱, 또 메롱, 또 메롱! 자, 제발 게임에 좀 집중해주세요. 자, 비즈니스맨. 자, 전판에 좀 너무, 너무 버벅대다가 진짜 게이지가 떨어져가지고 끝났는가 했어요. 네. 아, 좀 아찔한 순간이 있었는데 이번엔 그게 좀 반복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왜 이렇게 버벅대고 올라가죠? 자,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고고고. 아이고야, 385계단밖에 못 갔어요. 자, 한 번 더. 그렇죠. 네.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신 민창유님. 네. 자, 다시 한번 재대결 들어갔습니다. 좀 천천히 좀 제발. 자, 두 판 지시니까 메롱 안 누르세요. 네. <laughs> 엄청 집중하고 계십니다 지금. 자, 비즈니스맨. 좀 버벅대는 느낌이 있는데 제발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비즈니스맨. 자, 고고고고.
아이고야, 356계단. 네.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민창현님. 네. 또 떨어지셨어요. 계단도 얼마 못 갔는데 한 번 더. 그렇죠. <laughs> 자, 집중해서 올라가 주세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재대결 눌러라. 네, 출발 고! 어? 뭐야? 어? 작전 바꾸신 건가? 어? 아, <laughs> 아니구나. 역시 한번 스타일이 잘 안 바뀝니다. 네, 이게 참가자분들 보시면은, 네. 아이고야, 또 메롱 스킬 쓰셨습니다. 집중하셔야 되는데. 자, 비즈니스맨. 오늘따라 좀 유난히 좀 버벅대는 것 같은데, 네. 면담 좀 해야겠어요, 비즈니스맨하고. 네. 자, 올라갑니다. 자, 달릴 때는 아주 경쾌하게 달리죠. 자, 올라가. 올라가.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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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뭐야, 왜 서 있지? 어? 뭔가 버그인가? 오, 깜짝 놀랐어. 자, 달리고 계십니다. 자, 700계단. 아까보다 많이 올라간 것 같아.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떨어지시지만 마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비즈니스맨 힘내세요. 힘내. 자, 힘내세요. 자, 900계단 넘었어요. 네. 자, 이제 1000계단 언저리만 돌파하면은 비즈니스맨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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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네, 1000계단 언저리 손봐서 다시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축복합니다.